세계 최초로 초고령사회에 진입한 일본은 고령자들이 다시 일터로 돌아갈 수 있도록 다양한 제도 마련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정년을 넘긴 고령자들이 다시 사회와 연결되고 삶의 보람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 실버 인재센터가 고령화 사회의 새로운 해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손보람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천칠 년 세계 최초로 초고령사회에 진입한 일본. 전체 인구 열 명 중 세 명이 육십오 세 이상 인구로 최근 일하는 노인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본 전역에는 노인의 일자리를 연결해주는 실버 인재센터가 운영되고 있는데 도쿄 도내에만 쉰여덟 곳에 이릅니다.
高齢者は定年退職をしますと、えー、今度は雇用によらない新しい働き方で、えー、ご自身の現役時代の、えー、知識とか経験を生かしていただくということを目的に、えー、シルバー人材センターが設立されております。
실버 인재센터는 육십 세 이상 일할 의욕이 있는 사람들이 회원으로 등록하면 개인이나 회사, 공공기관으로부터 일을 의뢰받아 구직자에게 연결해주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회원들은 청소를 비롯해 어린이 돌봄, 건물 관리 등 비교적 단기 일자리를 찾습니다. 최근에는 스마트폰 강사나 수예품 제작 등 노인을 위한 다양한 분야의 일자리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えー、人気のある職業は、えー、一般事務、事務の補助、そういった、えー、デスクワーク系の仕事が多くなっております。
코로나십구로 한때 줄었던 회원 수는 이제 회복세로 남성 노인 오만 명, 여성 노인은 삼만 명 정도입니다. 이들의 평균 연령은 칠십오 점 팔 세입니다.
일본에서는 이제 페어 취업이라고 하고 있어요. 고령자와 청년들이 같이 일을 하는 거예요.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거죠.
노인 일자리는 청년의 몫을 빼앗는 게 아니라 오히려 사회 전체의 생산성을 높이고 세대 간의 이해와 연대를 키우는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もうのんびりと計画っていうより、まあ、健康で他人にお世話にならないような生活をしていこうと心がけて毎日生きてます。
世の中の流れの中に入ってる自分。
올해로 오십 주년을 맞은 실버 인재센터는 고령 인구가 쌓은 인생 경험과 지식을 지역사회 공동체와 협력해 일할 기회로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일하고 돈을 벌 수 있도록 하는 것보다 노인들이 삶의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해 건강 증진에도 도움이 된다는 평가입니다. 일본 도쿄에서 YTN 월드 손보람입니다.